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이 탈퇴한 지 삼 년 만에 유엔 인권이사회에 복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최근 국무부를 직접 방문해 미국 외교 복원을 선언한 뒤 나온 조치로 앞으로 미국은 북한을 포함한 인권 침해 국가에 대해 비판적 목소리를 더 높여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첫 소식 김영교 기자가 보도합니다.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은 팔 일 보도자료를 통해 미국이 유엔 인권이사회에 다시 돌아갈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블링컨 국무장관은 바이든 행정부는 미국이 민주주의와 인권, 평등에 중심을 둔 외교 정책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의지를 밝혀왔다면서 유엔 인권이사회와 즉각적으로 또 활동적으로 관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우선 미국은 참관국 자격으로 복귀해 인권이사회에서 발언하고 협상에 참여하며 결의안 발의 등 다른 나라들과 협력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미국의 유엔 인권이사회 복귀는 트럼프 행정부 시절인 지난 이천십팔 년 유월 탈퇴 후 약 이 년 칠 개월 만입니다. 당시 미국은 유엔 인권이사회가 정치적 편견으로 가득 차 있다고 주장하면서 인권 탄압 국가들의 이사회 포함과 이사국 선출 가능성, 또 이스라엘에 대한 불균형적인 집중과 적대감 등을 탈퇴 이유로 들었습니다. 미국은 올해 시월로 예상되는 인권이사회 이사국 선거를 통해 이사국 선출에 도전할 것으로 보이며 이 선거엔 인권이사회 회원국 마흔일곱 개 나라가 투표권을 행사합니다. 블링컨 국무장관은 인권이사회가 의제나 이사국 구성, 초점 등 결함이 있는 조직인 건 맞지만 미국의 탈퇴로 인한 지도력 공백으로 권위주의적 의제가 있는 국가들에게 유리하게 작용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유엔 인권이사회가 작동을 잘하면 최악의 인권 기록 국가들을 조명하며 부당함과 압제에 맞서는 이들을 위한 중요한 토론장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블링컨 국무장관은 자신의 트위터 계정에도 이런 방침을 공개했습니다. 인권이사회의 잠재성을 성취시키기 위해선 미국의 적극적이며 원칙적인 참여가 필요하며 미국이 동맹국 및 우호국들과 긴밀히 협력해 인권이사회에서 최악의 인권 침해 국가들에게 그 책임을 묻게 할 것이란 내용입니다. 인권 전문가들은 미국의 유엔 인권이사회 복귀를 환영하며 국제사회가 북한의 인권 문제를 다루는 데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The United States raises its voice and speaks out on issues all the time uh, involving North Korea. But it's much more effective if the United States is one of many countries uh, calling out human rights abuses. The Human Rights Council has played such an important part in terms of focusing attention on North Korea's very serious human rights abuses.
The U N Human Rights Council is what created the special office to investigate and gather information on North Korea and abuses on an ongoing basis. So it's important that there be members on the council who support that and keep it moving.
미국 내 인권 전문가들은 미국이 유엔 인권이사회에 다시 참여함으로써 조직적인 인권 유린에 대한 개선 조치를 취해 변화를 줄 수 있도록 북한 정권을 압박하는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김현교입니다.
미국 정부가 몰수 소송이 제기된 대북 제재 위반 자금에 대해 공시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이들 자금들은 미국 은행과 미 금융망을 이용하는 다국적 은행 등에 예치된 것으로 확인됐는데 최종 몰수 판결 이후 납북 피해를 입은 가족 등에게 돌아갈지도 주목됩니다. 함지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몰수 소송이 제기된 자금 등을 공개하는 정부 웹사이트에 중국 업체 라이어 인터내셔널 트레이딩과 이 업체 관계자들의 개인 자산 등 대북 제재 위반 자금 세 건에 대한 내용을 최근 올렸습니다. 소유권을 주장하고자 하는 개인과 기관 등은 육십 일 내에 워싱턴 디씨 연방법원과 연방검찰에 관련 청구서를 제출해야 하며 그렇지 않을 경우 미국 정부에 최종 몰수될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 앞서 미국 워싱턴 디씨 연방검찰은 지난해 구월 중국 상하이에 본사를 둔 라이어 인터내셔널 트레이딩과 이 업체를 운영한 탕신 그리고 그의 남편 리시춘의 자금 약 구십오만 오천 달러에 대한 민사 몰수 소송을 제기하면서 이들이 중국의 통신기업 지티이와 북한 간 불법 거래를 주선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공고문에 따르면 라이어 인터내셔널과 연계된 자금 사십이만 구천구백 달러는 영국계 은행 에이치에스비씨에 예치돼 있고 탕신과 리시춘의 개인 자산 이만 사천 달러는 미국 개인 이스트 웨스트 은행이 보유 중입니다. 또 탕신 등의 또 다른 자산 오십만 천칠백칠십일 달러는 미국 투자이민용 투자처로 알려진 시비타스 웨스트 빌리지 펀드에 묶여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고문은 이들 자금 모두 압류되거나 거래가 제한된 상태란 점도 명시했습니다. 만약 법원이 최종적으로 몰수 결정을 내릴 경우 이들 자금은 미국 정부 국고로 귀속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앞서 미국 정부는 지난 이천십팔 년 북한의 석탄을 선적한 뒤 인도네시아 근해에서 억류됐던 와이즈 어네스토를 압류해 이천십구 년 같은 방식의 몰수 소송을 통해 최종 매각 처리했습니다. 이후 북한에 억류됐다 미국으로 돌아와 숨진 오토 웜비어의 부모와 북한에 납북돼 사망한 김동식 목사의 유족이 소유권을 주장하면서 이를 인정받은 바 있습니다. 미 검사 출신 한인 변호사는 북한 선박인 와이즈 어네스토와 중국 기업의 대북 제재 위반 자금에는 미묘한 차이점과 유사점이 있다면서 법원이 피해자들의 소유권을 얼마나 인정할지 여부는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중국 기업 그리고 중국 기업의 오너인 한 개인에 대한 그 개인이 소지하고 있는 미국의 금융 자산에 대한 동결 조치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좀 차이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두 사건이 갖는 유사성이 너무나 많다라고 보여지고.
현재 미국 정부는 라이어 인터내셔널 트레이딩의 자금 외에도 북한의 가상화폐 해킹 범죄 수익금 관련 두 건과 북한 은행을 대신해 자금 세탁을 한 기업들의 예치금 이백삼십칠만 달러에 대해 몰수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이변이 없는 한 이들 자금은 미국 정부에 몰수될 것으로 보여 최종적으로 납북 피해 유족들에 대한 보상금으로 쓰일지 주목됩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 민주당의 아미베라 하원 의원이 의회 내 미한 연합훈련 재개 목소리가 초당적으로 높다면서 북한과 협상 재개 전까지 어떤 양보도 해서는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하원 외교위 아시아태평양 소위원장을 맡고 있는 아미베라 의원은 육 일 브이오에이와의 전화 인터뷰에서 오는 삼월 예정된 미한 연합군사훈련과 관련해 민주당과 공화당 모두 연합훈련 재개가 필요하다는 데 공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베라 의원은 또 조 바이든 행정부의 대북 정책 검토와 관련해서는 미국과 한국 그리고 미한일 문제부터 해결한 뒤 장기적인 대북 접근법을 마련할 것이라면서 미국은 강한 위치에서 북한과 협상하기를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미사일 요격 방어 체계를 탑재한 알레이 버크급 라파엘 페랄타 구축함이 지난 사 일 일본 요코스카에 전진 배치됐다고 미국 칠 함대 측이 밝혔습니다. 라파엘 페랄타함은 이천십칠 년 취역한 알레이버크 구축함 가운데 가장 최신 함정으로 저고도와 고고도 미사일을 모두 요격할 수 있는 미사일 방어체계 이지스 베이스라인 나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 헬기 두 대를 탑재할 수 있고 가장 최신의 잠수함 탐지와 파괴 역량도 갖추고 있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미 칠 함대 구축함의 스티븐 데모스 대령은 라파엘 페랄타함은 미국 해군의 최신예이자 가장 뛰어난 함정이라며 이번 전진 배치는 인도태평양 지역 안보에 대한 미국의 기여를 제대로 보여준다고 강조했습니다. 북한 정권의 후원을 받는 것으로 추정되는 해킹 조직 탈륨이 최근 잇따라 한국 보안 관계자와 북한 연구자들을 대상으로 사이버 공격을 감행한 정황을 포착했다고 한국의 사이버 보안 기업들이 밝혔습니다. 한국의 사이버 보안 기업 엔키는 최근 공개한 보고서를 통해 북한 해킹 조직 탈륨이 세계 최대 소프트웨어 기업 마이크로소프트의 인터넷 웹브라우저인 인터넷 익스플로러의 취약점을 악용해 한국 보안업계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제로데이 공격을 감행했다고 전했습니다. 제로데이 공격은 컴퓨터 소프트웨어 취약점을 공격하는 해킹 수법으로 취약점에 대한 대응 방안이 이루어지기 전에 먼저 공격해 해킹 대상을 무력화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보고서는 탈륨이 제로데이 공격을 더 용이하게 하기 위해 인터넷 사회연결망 서비스를 활용해 장기간 보안업계 연구자로 위장함으로써 해킹 대상의 경계심을 무너뜨린 것으로 파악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한국의 사이버 보안 업체인 이스트 시큐리티도 팔 일 보고서를 통해 탈륨이 최근 한국 국정원 전직 관리에 북한 팔 차 당대회 평가 분석 보고서로 위장한 악성 워드 프로세서 문서를 미끼로 해킹을 벌였으며 원격 제어 악성 코드를 통해 북한 관련 연구원들의 개인정보와 기밀 탈취 등을 노렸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